네 뿌리가 아니네. 여섯 뿌리.
어?
여섯 뿌리 맞잖아.
어.
응?
여섯 뿌리네.
그래, 여섯 뿌리. 바로 니가 여섯 뿌리 당첨되네.
여섯 뿌리라?
그동안에 못 봤던 거 다 보네.
이거 봐라, 이 새끼를 봐라.
요거까지 하면,
여섯 뿌리잖아. 새끼를 보면 참이 알아.
요것도 저거잖아.
응, 가만히 있어봐. 새끼를 보면 내가 안다니까. 다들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. 새끼를 봐라. 새끼가 장자가 좋잖아.
어.
아, 자꾸 봐. 여섯 뿌리.
아, 오빠가 보는 바람에 나 좀 쉬는 편이다.
괜찮아.
여섯 뿌리 맞지?
일곱 뿌리네. 이 옆에 단계 있네, 요거.
그건 이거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삼, 좋은 거 많이 나와요, 이 산에. 어허, 봐라, 이거 뭐고. 봐라, 이것도 또 태대가지고 나와도, 이 삼이 이거 묵은 게 나오잖아, 봐봐, 이런 게. 이게.
뭐야, 그게 미친 거 아니야?
그, 꽃갱이.
이거 있잖아.
이거 오래 먹었다니까. 나 딱 보면, 먹었다 하잖아, 처음부터.
그건 새끼만 남기네.
새끼라도, 삼이 좋잖아, 종자가.
뭐 자는 거라, 옆에 거는?
응. 자는 것도 있고, 삼이 많아, 이 산에. 겁나게 많다니까.
기준아, 옆에 거 자는 것도 있다.
그래.
미쳤는 것다.
대박이다. 집에 가자, 이제.
어, 넘어간대. 옆에도 전부 산뿌리 같은데.
그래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이 산묵은 대부분 뿌리란 말이야. 산뿌리. 이거는
그것도 산뿌리인데, 보이.
산뿌리라고 그래.
가족들 사진 찍었지?
몰라.
위에서.
몰라.
다 찍었지? 어. 딱 좋다니까. 내가 딱 보면 알아.
아이고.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좋아.
잠깐만 줘봐 주시오. 어이구.
저런 상관도 금방 하네, 오늘.
어이구, 오랜만에 밥값 하는 것 같다.
옛날 밥 얻어 먹다가, 밥값 한다. 괜찮아.
이 동영상 찍는 거야?
동영상 찍는데 내가 찍을 줄 몰라갖고.
아, 그래 찍으면 된다.
내 팔밖에 안 나와. 잠깐만, 요거. 씨, 또 넘어간다.
넘어간다, 넘어간다.
아이고, 뭐. 이거 뿌리 봐라. 니가 잡아, 니가 잡아. 아이고. 아이고, 그랬다. 너, 나 보자고, 뭐, 구경 한번 하자. 아이고. 아이고.
됐다.
나왔다. 와, 씨, 그거 왜 나노? 좆됐다.
응?
먹을 데가 없는데.
저기요.
어?
이렇게 해라.
너무 괜찮아.
야, 손 다쳤는데, 씨.
이봐라.
응.
이진아.
응.
줘봐.